馬もなく대저行きの電車が参ります。
고객 여러분, 도시철도 이용 중 지진이 발생했을 때는 손잡이나 사다리, 고정된 물체를 멈추지 않으시고 열차가 멈추면 안내방송과 직원을 안내하여 침착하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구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철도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upo Station. Gupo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assengers going to Gupo Railroad Station may get off at Gupo Station.
前方到站是古浦站，要换乘火车的乘客，请在古浦站下车。次は浦駅でございます。鉄道をご利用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降りください。
부산경찰청에서는 도시철도 범죄 예방을 담당하는 경찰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시철도를 이용하던 중 소매치기나 폭력, 각종 범죄로 피해를 보거나 이를 목격하신 분은 국번 없는 112번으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 열차에서는 객실 안 화재, 범죄, 무질서 행위 등으로 생기는 피해를 예방하고자 CCTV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강서구청, 강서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저 생태공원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angseo-gu Office.
21세기 글로벌 시대에는 튼튼한 안보가 국가 경쟁력입니다. 국가정보원은 간첩, 테러는 물론 마약, 위조지폐 등 국제범죄, 산업스파이, 사이버 안보 위협과 관련한 상담전화 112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체육공원, 체육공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ports Park. Sports Park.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대저, 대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김해국제공항이나 김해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부산 김해 경전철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This stop is Daejeon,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left. Passengers going to Gimhae International Airport or Gimhae City Hall can transfer to Busan Gimhae Light Rail Transit. Thank you.
前方到站是대저站，去往金海国际机场的乘客，请在本站下车，换乘釜山金海轻轨电车。
次は대저駅です。金海国際空港へお越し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釜山、金
네.
손과 발을 집어넣는 행동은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삼가주시고 승하차 질서를 준수.